이제 주일 오후 예배에 성령의 열매에 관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크게 우리 교회에서 설교를 4번 하지요. 주일 낮 예배, 오후 예배, 수요 예배, 그리고 새벽 예배. 새벽 예배는 그냥 성경을 이렇게 순서대로 쭉 우리가 읽으면서 거기에 주신 말씀을 함께 나누죠. 예. 그래서 지금은 데살로니가 후서를 이렇게 지금 보고 있고요. 그래서 특별히 신약 성경을 주로 많이 봅니다. 새벽 예배에는. 그리고 수요 예배 때는 어떤 사건이나 또 인물이나 뭐 이스라엘 왕들 또 사사들 뭐 이제 이런 거를 하고, 요즘은 성경에 나타난 기적에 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이제 주일 오전 예배는 이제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때그때 주시는 은혜의 말씀으로 함께 나누고요. 이제 주일 오후는 제가 몇 년 전부터 이렇게 이제 시리즈로 뭐 믿음의 삶이라든지 또 우리가 했던 고린도전서 13장에 나타난 사랑에 관한 것. 이제 이번에도 제가 뭘 준비할까 이러다가 성령의 9가지 열매에 관해서 우리가 함께 귀한 시간을 나누면 좋겠다 생각해서 이 성령의 열매에 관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반복해서 이 설교 중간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성령의 열매를 선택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삶의 변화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삶의 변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믿음이라는 것을요, 믿음이라는 것은 내 삶의 통체적인 것입니다. 믿음을 교회라는 성도라는 국한된 곳에서만 보여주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믿음의 모습이 마치 배우가 연기하듯이 어떤 각본에 의해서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살아야지, 이제 그걸 배운 것으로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삶의 전 영역 속에서 우리가 믿음의 모습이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가 믿음의 사람 속에서 아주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고 나타나야 된다는 것이죠. 이게 이제 우리에게 굉장한 숙제입니다.
사실요, 어찌 보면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야. 십계명을 아는 것보다 외우는 것보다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성경에 나타나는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키면서 살려고 몸부림치는 그 성도의 삶의 변화를 나타나는 그런 모습이 필요하단 말이죠. 사도 바울은 이 삶의 변화를 각 교회들에게 편지하면서 계속적으로 강조하고 있어요. 고린도 교회에게 편지하기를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어야 된다. 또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너희들은 새 옷을 입어야 된다. 골로새 교인들을 향하여 옛 습관은 버려버리고 위의 것을 찾아라. 뭐 계속적으로 삶의 변화를 이야기해요. 왜 삶의 변화를 얘기했냐면 이미 우리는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할 것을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저는 뭐 다른 나라에 가서 예배를 드려본 적이 거의 없지요. 뭐 유일하게 있는 것이 미국인데요. 뭐 우리가 알잖아요. 대한민국 사람들이 얼마나 열정적으로 신앙을 갖습니까? 어? 대단하지요. 그 열정이나 믿음의 사람이. 요즘은 좀 그런 것들이 시들었지만 20, 30년 전만 해도요. 뭐 어느 곳에서 집회한다 그러면 우리 교회 다른 교회 할 것 없이 다 그쪽으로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뭐 예배 드리는 장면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얼마나 은혜스러워요. 그것만 봐도 막 가슴에 감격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 그런 열심이, 그런 믿음의 모습이 삶의 현장에 딱 가면 그 열기가 다 식어버려요. 그 나타나는 믿음의 모습이 스르륵 하고 사라져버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미국의 어떤 선교사님이 일침을 가해서 얘기했어요. 한국 사람은 교인들이 교회 안에만 있다. 세상 속에는 교인들을 찾아볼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이게 굉장히 가슴 아픈 우리의 현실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뭐 약 한 3, 4개월 동안 우리가 이 시리즈로 계속 보게 될 텐데요. 우리가 이것을 배우면서 항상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삶의 변화를 우리 속에 나타내자라는 것이죠. 삶의 변화를. 제가 그런 말씀 드리잖아요. 나 때문에 예수를 믿는 사람이 세 사람만 돼도요, 대단한 사람이에요. 정말이에요. 내가 예수 믿어, 교회 다녀 이런 거 말고, 야, 내가 저분 보니까 하나님 믿고 싶다. 저분 보니까 교회에 나가고 싶다. 이런 일이 더도 말고 딱 세 사람만 있다면 그 성공한 사람이라니까요. 신앙적으로. 정말 어려워요. 그만큼 삶의 모습이 변화되질 않는다는 것이죠. 저도 설교를 하지만, 사랑에 대해서 설교를 하지만 그런 생각을 가져봤어요. 과연 제 설교를 듣는 저와 제일 가깝게 있는 제 아내나 제 아이들이 과연 남편의 아빠의 설교를 듣고 아빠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게 과연 일치될까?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참 부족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성경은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웬만한 거는 설교 다 들어봤어요. 정말이야. 레위기 빼고는요 거의 다 들어봤어요. 뭐 레위기서는 별로 설교할 일이 없잖아요. 뭐 웬만한 건 뭐 본문만 딱 나오면 아, 이거 서론 본론 결론 이렇게 날 거다. 요셉의 얘기하면 꿈이다. 욥 얘기하면 고난이다. 다윗 얘기하면 뭐 이거다. 뭐 이런 얘기들을 우리가 너무 많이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정작 열매는 맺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보통 나무의 열매는 그 나무의 상징입니다. 이름이죠. 사과가 열리면 사과나무, 배가 열리면 배나무. 상징과 같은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신앙의 열매를 나무에 비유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7장 16절에서 17절입니다. 너희는 그 열매를 보고 그들을 알아야 한다. 가시나무에서 어떻게 포도를 따며 엉겅퀴에서 어떻게 무화과를 딸 수 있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는다. 이 말을 반대로 하면 좋은 열매를 맺는 것이 좋은 나무이고 나쁜 열매를 맺는 것이 나쁜 나무다. 그러면 이걸 우리의 삶에 적용을 하면 그리스도인은 좋은 열매를 맺어야 된다. 이런 결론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거죠. 또 결정적으로 이런 말씀을 합니다. 마태복음 7장 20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그 열매를 보고 그 사람들을 알아야 한다. 우리의 삶의 모습이 삶의 모습. 이 가끔요, 뭐 장관이나 뭐 국회의원이나 아니면 어떤 연설하는 사람들이 아니면 어떤 대화를 할 때 보면 그런 게 좀 느껴져요. 뭐가 느껴지냐면, 아, 저분은 신앙을 갖고 계신 분이다. 그리스도인이다. 그게 느껴진다니까, 그의 말 속에서. 그것도 참 귀한 거죠. 이 말의 표현이라는 게 그 사람의 인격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아, 저분은 좀 뭔가가 교회 다니는 그런 풍이, 그런 느낌이 와닿아요. 그것도 귀한 일인데 그거보다 더 귀한 일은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이런 변화를 만들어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삶의 변화를 통해서. 성령의 열매는 믿음의 성품을 말하는 겁니다. 잘 알지요? 사랑, 희락, 화평, 인애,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걸 뭐 외우고 아는 것 이게 아니라요. 실제의 삶 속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한 가지 그냥 이건 일반적인 성경 공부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이제 어느 책에 보면 나무가 하나 있고요. 이제 열매를 이렇게 그려놓습니다. 그죠? 책에. 그럼 여기 사랑, 뭐 희락, 기쁨 뭐 이러는데 그거는 성경의 의미를 잘못 아는 거예요. 예. 그렇게 따로따로 있지 않아요. 이건 하나예요, 하나. 이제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사과라는 열매에, 사과에 뭐 비타민 C도 있을 거고 뭐 그런 영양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의 열매 그 하나에 여기 9가지가 다 들어있는 거야. 그러니까 뭐가 많이 들어있고 적게 들어있는 거는 있지만 나무마다 이렇게 따로따로 되어 있는 거는 이게 복수가 아니고 단수로 되어 있어요. 원어에 보면. 그러니까 우리 삶 속에 이런 9가지의 그 신앙의 성품들이 우리 속에 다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느 것은 조금 강하게 나타나고 어느 것은 좀 약하게 나타날 수는 있어도 이것이 별개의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삶의 변화, 즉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는, 이게 안타까운 거예요. 믿음의 성도들이 가장 관심 갖는 게 두 가지래요. 첫째는 구원이고요. 둘째는 이 세상에서 누릴 복이에요. 이제 그 다음으로 조금 추구하는 게 은사야. 방언이나 뭐 신유나 뭐 이런 것이에요. 사실요, 우리가 이 성령의 열매를 알고 있지만 별로 관심이 없어요. 내가 이렇게 변화되기가 얼마나 어렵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더 잘 알기 때문에 이것을 시도하지 않으려, 그냥 믿음의 모습만 갖고 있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안타까운 거예요. 믿음은 삶이에요. 삶. 삶이라니까. 이 삶의 변화가 입술이 아닌 나의 행동 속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이죠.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별로 관심을 갖고 있지 않는 것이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의 현 주소입니다. 내가 이제 구원은 받았으니까 이제 나는 이 세상에 살면서 복만 하나님 앞에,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기도가 좀 이렇게 돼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대부분이 다 달라고 하는 거예요. 나는 가만히 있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 나타난 진정한 기도는 하나님, 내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 안수 집사님이 찬양한 대로 하나님, 내가 주님의 기쁨이 되고자 합니다. 이게 성숙된 신앙의 모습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달라고만 하지 말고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변하겠습니다. 이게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 뭘 갖고 갈까요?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뭐예요? 필요한 거 우리가 갖고 갈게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얘기하죠. 그런 거 안 갖고 와도 된다. 공의를 실천하고 정의를 행하며 올바른 마음을 행할 것을 이야기하죠. 성령의 열매가 뭐 구원을 얻기 위한 조건은 아닙니다.
뭐 이게 성령의 열매를 맺는다고 해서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러나 구원받은 사람이 행하는 일이 바로 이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거기까지만 가는 거예요. 나는 구원 열차 타고 천국 가니까 이제 천국은 해결됐으니까 이 세상에서 내가 행복하게 눈물 없고 걱정 없고 근심 없고 이렇게 사는 것만 추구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를 위한 것만 추구한단 말이에요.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삶의 변화를 내가 조금이라도 주님 때문에 내가 내려놓고, 주님 때문에 내가 기뻐하고, 주님 때문에 내가 인내하고 온유하는 것, 이게 너무 힘들어요. 저도 힘들고요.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외면하려고 그래요. 그러나 이것이 외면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열매가 구원의 조건은 아니지만 구원의 중요한 결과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기에 이 성령의 열매는 신앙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성령의 열매는 세상의 사람들에게 마음에 감동을 줘요. 그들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예전에 그런 우리 그 믿음의 선배들의 모습, 순교하시는 분들, 뭐 복음을 전하는 모습, 뭐 사랑의 원자탄이라고 자기 자녀를 죽인 그 사람을 용서하신 분, 참 어려운 거죠. 누구나 쉽게 할 수 없는 거죠. 그런데 어쨌든 우리가 그 정도까지는 못하더라도 신앙의 그런 열매를 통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킬 수 있는, 변화시킬 수 있는, 그 사람의 발걸음을 세상에서 하나님의 곁으로 옮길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삶의 변화를 시킬 수 있단 말이죠. 그게 뭐냐면 우리의 신앙의 열매가 맺혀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제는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아무리 얘기해도 실제적으로 그들의 마음이 무감각해져 있어요. 백마디 말보다 하나의 실천이 중요합니다. 천마디 말보다 한 가지의 믿음의 행위가 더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성령의 열매는 성품의 변화를 가져옵니다. 사실 이것이 쉽지 않다라는 거 계속 강조하지만 우리가 경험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어찌 보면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 더 어렵고 힘든 겁니다. 정말 힘들어요. 저도 힘들고요. 아마 여기 계신 분들 모든 분들이 다. 그런데 힘들지 않게 하는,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는 비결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8절을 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면 율법 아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 힘으로는 안 돼요. 성령의 열매를 내 힘으로 맺으려고 하니까 힘든 거예요. 예, 정말 어려워요. 예. 자기가 갖고 있는 성품, 성격, 이거 바꾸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여러분, 저기 우리가 살고 있는 충청도가 아닌 경상도나 전라도나 뭐 저쪽 강원도에서 살다가 청주로 오면요, 이 사투리 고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은연중에 내가 어려서 들었던, 늘 했던 그 말이 툭툭 튀어나와요. 은연중에. 근데 말 하나 고치기도 쉽지 않은데 삶을 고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이겠어요. 그래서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삶의 변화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변하려고 하는데 참 안 되네요. 참 어렵네요. 그거를 변화를 시키기 위해서 내가 노력하고 하나님이 주신 힘을 간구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앞으로 우리가 구체적인 성령의 열매 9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우선은 우리가 이 성령의 열매에 대한 삶의 변화에 대한 간절함이 있어야 합니다. 내 스스로 변화하려고 몸부림칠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그 열매를 맺기 위하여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꼭 깨달아야 할 것은 성령의 이 열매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선택이 아니라 의무이며 필수인 것입니다.